자, 리딩파워 유형완성 12강의 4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until a few decades ago, 몇십 년 전까지는, 과거에는 대부분의 world's coffee and cocoa가 대부분, most of 하면 대부분이지. 대부분의 코코아하고 커피가 주어가 되지. 자, 얘가 주어가 됐을 때는 이제 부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뒤에 있는 명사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단수냐 복수냐를 결정하는 거지. 커피와 코코아 품종이 두 개니까 당연히 복수로 나타나야 되고 were 나타나는 거야. 자, were grown 하면 우리가 되는데 재배가 되어지다인데 shade가 들어갔단 말이야. shade는 그늘진이란 뜻이지. 그러면은 그늘진 곳에서 재배되어졌다. 자, under 어디 하에서? 캐노피 하에서. 캐노피는 지붕. 근데 어떠한 지붕이냐면 large forest trees, 그러니까 그 큰 숲의 나무들의 지붕 하에서, 지붕 아래에서 그늘진 곳에서 재배가 되어졌다. 자, 과거에는 커피나 코코아가 주로 그늘진 곳에서 재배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지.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However, 그러나 최근에는, 뭐 최근이지. 새로운 품종의 뭐 양 crops, crops 하면 뭐 작물이지. 그럼 여기서 작물은 위에서 얘기하고 있는 코코아나 커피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코코아나 커피 양 작물의 새로운 variety, varieties 하면은 품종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품종이 have been developed 됐다는 거야. 자, 발전이 되었다, 뭐 개발이 되어져 왔다. 근데 여기서 지금 수동태가 사용이 됐다는 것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 문제는 여기서 that이야. 이 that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는 거지. 우리가 보통 선생님이 방학 동안에 수업할 때도 얘기를 해줬었는데, 수동태라든가 아니면은 자동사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고 that절이 나타나게 되면 이 that절은 목적어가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접속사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 뭐 경우에 따라서 되는 경우가 간혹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 안 된단 말이야. 그랬을 때 이 that이 지금 그러면 하는 역할이 무엇이냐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몇 번 했었어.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뒤에 있는 문장이 지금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고, 그럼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하지. 뒤에가 불완전하니까. 그럼 선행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선행사가 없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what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고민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여기서 앞에 있는 new variety, 즉 앞에 있는 주어를 선행사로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품종을 수식하고 있는 거지. 그럼 해석할 때도 여기를 먼저 해석하면서 여기에다가 형용사를 입혀줘야 되는 거지.
자, 어떻게 되겠어? 햇빛이 쨍쨍 쬐는 곳이지. full sun 하니까 뭐 태양이 전면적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태양이 쨍쨍 쬐고 있는 곳에서 자라날 수 있는, 재배가 되어질 수 있는 이겠지. be grown이니까 재배가 되어질 수 있는 새로운 품종이 개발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최근 들어가지고는 햇빛의 유무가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라는 거지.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 지난 시험 기간에 이런 유사한 지문이 있었잖아. 커피하고 그 다음에 새들의 그런 잘 친환경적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커피가 새들이 많으면은 그 커피는 친환경적으로 되어지다. 근데 그게 이유가 뭐 때문이었다고? 나무가 많기 때문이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었는데, 자, 그 지문하고 연계해서 생각을 해보면 꼭 이제 그럼 그런 그때 그게 인증 마크 준다고 그랬는데 그 인증 마크가 꼭 친환경적이라고 해가지고 생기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든다는 얘기가 돼버리겠지. 자, 어쨌거나 지금 이 지문에서는 최근에 들어가지고는 새로운 품종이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 품종은 태양 하에서, 완벽한 태양 하에서, 완전한 태양 하에서 재배가 되어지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전과 상황이 달라진 거야. 자, 더 많은 커피나 코코아 tree가 can be crowded. crowd가 무슨 뜻입니까? 가득 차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빽빽하게 심겨질 수 있다 정도 해석하면 되겠어. 이거는 빽빽히 심겨지다. 자, 의역적으로 봤을 때 그런 거야. 가득 차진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 자, 이러한 밭, 이러한 밭이라는 것은 위에서 말하고 있는 이 품종이 있는, 이 품종이 만들어지고 있는, 재배가 되어지고 있는 밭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러한 밭에다가 빽빽히 심겨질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커피나 코코아가, and 그리고 they get more solar energy than in a shaded plantation. 자, 어디에서? 그늘이 진, 자, PP형으로 나타났지. 그늘이 진 plantation에서 에 보다 더 많은 태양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because. Yields, yields가 여기서는 동사로 사용된 게 아니라 수확량이라고 하는 명사로 사용된 거야. 그래서 주어가 되겠지, 당연히. 자, for sun grown crops. 자, 어디에서? 자, 태양에서 재배가 되어진 작물에 대한 그러한 수확량은 are higher. 훨씬 뭐 더 많더라, 더 높더라 라고 비교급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러면은 최근 들어가지고 품종 개량이 이루어져 가지고 태양에 상관없이 예, 태양이 있는 곳에서도 역시나 더 많이 되고 실제로 얘네들은 빛을 더 많이 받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여기까지는 비교적 긍정적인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이 품종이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했어. 수확량도 늘어나고 태양이 있는 곳에서 할 수 있으니까 어디에서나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될 거 아니야.
자, 근데 뭐 a plantation 선생님 설명 안 했지. 이건 농장이야. 대농장 같은 것을 얘기하는 거지. 여러분 다 알고 있지. 사시간에 다 배웠을 거야. 자, however 나왔단 말이야. 그러나 there are cost. 자, cost 나와가지고 긍정적인 경우 그렇게 많지가 않지. 여기서는 희생이나 대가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대가가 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에는요. 이 새로운 기술은 당연히 앞에서 말했던 품종이 개량이 되어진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자, 태양에서 재배가 되어지는 나무들은요, 죽어버려요. Earlier, 더 일찍 죽어버려요. From the stress and disease common in this field. 이러한 밭에서 일반적인, 흔한 정도 해석이 되겠죠. 형용사로서 뒤에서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한 질병이나 스트레스로부터, 스트레스를 원인으로 해서 더 일찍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furthermore, 게다가 과학자들은요, have found that, that 이하를 발견을 했는데 the number of bird species가 그 새의 종의 수가, 자, the number of 하면 수예요. A number of하고 구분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죠. A number of 하면은 많은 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거 차이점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새의 종의 뭐 수가 can be cut, 줄어든대요. In half, 얼마만큼? 절반만큼. In a full sun plantation에서요. 그러니까 태양이 완전한 태양이 쨍쨍 쬐는 그런 농장에서는요. 그래서 이거는 절반으로라는 뜻입니다. 그죠? And the number of individual birds. 자, 새들 개체수들이 may be reduced by 19%. 90%까지 줄 수 있다는 것을, 개별적인 새의 수도 90%까지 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by는 뭐뭐까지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서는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첫 번째 단점은 뭐야? 일찍 죽는다. 두 번째 단점은 뭐야? 새와 관련돼 있지. 우리 지난번 지문 생각이 나지. 그래서 이 새가 뭐 하더라는 거야? 새 때문에 개체수가 절반으로 줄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더라? 새의 그 개별적인 수 역시 줄어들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shade grown coffee and cocoa는 자, 뭐 그럼 그늘에서 재배가 되어진 커피나 코코아는 주어가지 일반적으로 require, 요구합니다. 자, generally 하면 일반적으로 요구를 한대요. 뭘 요구한다? Fewer, 더 적은 pesticides, 뭐 하는 거? 살충제를 요구한다. 자, 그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Because the birds and insects가 residing 하면은 뭐 살고 있느냐. 그래서 여기선 거주하고 있는 in the forest canopy, 이 숲의 지붕에 살고 있는 새들과 곤충들이 eat many of the pests, 해충의 많은 것들을 먹어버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더 많은 살충제가 요구가 되어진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요, 햇빛이 있는 밭에서의 재배되는 커피와 코코아 품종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장점은 뭡니까? 장점은 더 많은 수확량이 될 것이고, 또 다른 장점은 뭐예요? 뭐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디서나, 뭐 어디서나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지만 햇빛이 있는 곳에서도 가능하더라. 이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겠죠. 단점은 뭡니까? 단점은 <clears throat> 일찍 죽는다. 두 번째 단점은 뭘까요? 새하고 관련돼요. 그래서 새의 개체와 종이 줄어들더라. 세 번째, 뭐 마지막 거는 그늘에서 자란 애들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반대로 얘기하면은 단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살충제의 양이 많다라는 거죠. 살충제가 많이 사용이 되어진다. 자, 소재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봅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햇빛이 있는 밭에서 재배가 되어지는 품종에 대해서 얘기한, 계란 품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장점은 더 많은 수확량 어디서나 가능하다. 단점은 일찍 죽는다. 새와 관련된 개체와 종이 줄어든다. 그리고 살충제를 더 많이 사용하더라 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제문은 어디 있겠습니까? 주제문은 지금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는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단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번과 4번이 지금 뭐가 된다? 주제문이 될 수 있다. 근데 여기서는 주제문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죠. 전반적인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어법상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most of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니까 뒤에 있는 명사에 따라서 동사의 수일치가 정해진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PP형으로 사용되어져 있고 수동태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합니다. 자, 역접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수동태 나타났고 그로 인해서 뒤에 있는 that은 앞에 있는 주어를 수식하고 있는 관계대명사가 되더라. 수동태 같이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빽빽이 심겨져 있다. 더 뭐 빽빽하게 있다 정도 해석이 됩니다.
자, PP형으로 뒤에 plantation 꾸미고 있고요. 자, yields니까 당연히 복수형으로 받아야 되는 거 기억을 합니다. 자, PP형 뒤를 수식하고 있는 구조 기억하시고요. 자, 역접도 기억을 해야 되겠죠. 지금 역접이 두 개 연속으로 나타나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원래 이게 접속어 문제였잖아. 근데 여기가 원래 빈칸 하나였고, 그 다음 furthermore이 빈칸 하나였거든. 근데 지금 여기서 however 중간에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는 게 좋겠지. 자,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고 있는 형용사의 후치 수식 구조라는 것도 같이 기억합시다. 자, the number of bird species. 자, 했죠. 숫자예요. 그 다음에 수동태 줄어들다. 지금 대상이 지금 주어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크게 문제될 건 없죠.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변형을 하기가 상당히 쉽고 유사 내용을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이미 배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전에 배운 상태이기 때문에 연계가 되어져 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